안녕하세요, 정규 씨.
아, 네, 네.
네, 오늘 일단은 돌출입하고 그 다음에 턱끝, 그 다음에 사각턱 이렇게 좀 수술을 진행해 드릴게요.
네.
그래서 오늘 치아 네 개를 좀 발치를 하고 발치를 하고 일단 치아 배열이 고르지 못하고 치아 개수도 맞지 않은 상태 때문에 얼굴의 비뚤어짐이나 앞쪽에 치아가 교합이 좀 맞지 않는 상태여서 수술을 통해서 치아 배열도 맞춰주고 돌출된 입도 개선시켜주고 치아의 배열, 그 다음에 교합도 어느 정도 맞춰준 상태에서 지금 자체는 너무 무턱도 좀 심하고 그 다음에 각도 너무 져서 인상이 조금 세 보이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많이 개선시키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봤더니 체중 감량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수술은 체중 감량 후에 조금 빠지지 않은 군살 부위하고 약간 늘어진 뱃살 부위를 좀 제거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일단은 피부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아마 바지나 옷을 입을 때 그 부분이 많이 쓸리고, 사실상 살이 접혀 있기 때문에 항상 접힌 공간에 땀이 차고 뭐 습진이라든가 이런 게 좀 많이 있으실 거예요. 가려움증도 생길 수 있고, 그래서 늘어진 부분을 제거하면서 접히는 부위에 생기는 그런 쓸림이나 이런 게 좀 사라지고 옷 입을 때도 좀 편하시고, 아마 옷 입을 때 이제 옷태도 조금 더 라인을 살려줘서 좀 좋게 만든다고 볼 수 있어요.
피부도 되게 딱 봐도 두껍고 그래서
아무래도 돌출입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거에 맞게 이제 턱하고 턱끝을 조금 자연스럽게 이렇게 정리해주면.
지금 씨티 보면 귀밑각은 크지가 않아요. 귀밑각은 별로 크지가 않고 이제 옆턱선이 커서 정면에서 이제 좀 넓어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저런 경우에 이제 입이 들어가게 되면 코가 되게 이제 짧은 코가 되거든요. 코가 이제 되게 들려 보이기 때문에
콧대는 많이 높이기보다 매부리를 정리해서 라인만 좀 정리해주는 느낌으로 가되.
턱이 좀 들어간 느낌 그런 것들을 잘 해드리면은 좀 밝은 인상이 좀 되지 않을까요?
처음 그 내 남자와의 첫 만남 때 좀 너무 낯가리고 그래서 힘들지 않으셨나요?
음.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집안에서만 생활하셔서 그런지 많이 좀 위축돼 있고 긴장하신 모습이 많이 보였어요.
음. 네. 아.
상담할 때 뭐 이런 부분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 자기 의사를 좀 명확히 해주시면 좋은데 그런 게 없으니까 이제 수술 방향 잡는데 조금 어려움은 있었죠.
어. 어.
그러면은 어떤 방법으로 변화를 주셨길래 우리 내 남자님이 이렇게 자신감이 넘치는 분이 되셨는지 너무 궁금해요.
음. 네.
어, 체중 감량하고 나서 이제 드러난 돌출입과 자꾸 이게 졸려 보이는 눈이 이제 가장 큰 고민이었어요.
음.
그래서 드러난 돌출입은 이제 돌출입 수술로 퉁명스러워 보이는 인상을 좀 부드럽게 바꾸어 주었고요.
어. 어.
졸려 보이는 눈은 이제 눈을 좀 크게 뜰 수 있게 해줘서 좀 또렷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음음. 아.
그리고 돌출입 수술하면 이제 입이 들어가면서 이제 코랑 입의 각도가 좀 바뀌어요. 코가 좀 이렇게 들려 보이게 되거든요.
아, 네.
아.
그래서 코 수술도 같이 해서 좀 더 이제 약간 느낌으로 교정을 했고, 체중 감량 살을 많이 빼면 살이 처져요.
어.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뱃살이 이제 처지게 되는데 그런 부분은 이제 복부거상을 하긴 했어요.
맞아요. 네네. 어, 깔끔하던데요, 아까 보니까.
근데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아직 조금 탄력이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그런 건 이제 운동으로 조금 도움을 줄 수
오.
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동하면 됩니다. 예.
진짜.
아까 전에 내 남자님이 긁었는데 꽝이었다라고 표현했지만 제가 봤을 때는 당첨되셨어요.
아, 네. 네. 예.
당첨되셨는데 어, 내 남자님 지금 딱 생각했을 때 복권으로 치면 몇 등 정도인 것 같다?
어.
한 이 등?
이 등?
아직 왜냐면은 몸이 좀 몸을
아. 예. 여기 몸만 장착하면.
아,
몸만 되면 일 등.
네, 몸
운동하면.
아.
키워가지고 좀 남자답게 해서
아.
아, 아,
그땐 일 등이 되지 않을까.
아. 앞으로 스스로가 더 노력을 해서 진짜 일 등 당첨 복권이 될 수 있게 아마 노력할 거라고 믿습니다.
음.
네.